안녕하세요. Samil 농원입니다. 느릅나무인데요. 이거 한번 보세요. 이렇게 많이 컸어. 아이고, 이거 뭐 완전 산발한 느릅나무입니다. 아이고, 말도 못이야. 여기 자풀 좀, 풀 좀 보세요. 풀하고 뭐 대단합니다. 저. 아이고, 이거 풀 좀 봐봐. 풀. 이거 보세요. 아, 아이고, 어디 하나 대단합니다. 저. 보통 큰 게 아니야. 이거 정신없네. 어디부터 손을 댈지 모르겠네. 아, 어디부터 손을 댈지 모르겠습니다. 아주 뿌리는 좋아요. 뿌리는 아주 기가 막힙니다. 이게 뿌리 한번 보세요. 뿌리 이런 식으로 돼 있어. 뿌리는. 아, 막 자풀도 나 있고. 아, 대단합니다. 이거 어디부터 해야 될지 모르겠네. 아이고. 예, 이거를 무조건 큰 것에부터 잡아 돌려야 돼. 이런 거는 큰 것에부터. 아이고, 이거 보세요. 이거 완전 뭐 조경수도 아니고 대단한, 이거 이럴 수가 없어. 우선 큰 거 먼저 작업을 이렇게 잘라야 해. 이렇게 잘라내야 일이 되지. 그렇지 않으면 안 됩니다, 일이. 아이고, 이거 보세요. 작업이 안 돼. 어떤 거 먼저 잘라야 될지 모르겠어. 우선 큰 거 먼저 이렇게 자릅니다, 이렇게. 아, 야, 대단하다. 대단이야. 이거 보세요. 아유, 우선 막 잘라내야 돼. 이렇게. 큰 거부터. 큰 거부터. 그냥 막 잘라내서 이렇게 막 잘라야 돼. 야, 그냥 이렇게 큰 거부터 막 잘라내야 윤곽이 나오지. 어디서부터 손을 댈지 모르겠어. <clears throat> 이렇게 막 자릅니다. 아이고, 많이 좋아졌죠? 오호, 여기 사마귀도 살아. 여기 보세요. 사마귀가 다 있어. 사마귀. 아이고, 아직 새끼네. 이거는. 사마귀가 새끼인데. 이거 봐, 여기서 먹고 살으라고. 이거 내버려 둬야 될 것 같아. 걔들도 여기 은신처로 또 먹고 살으려고 붙어있네. 아, 느릅나무는 막 잘라내도 도장지가 엄청 나와요, 이게. 이게 습성이에요, 얘들. 이렇게 막 잘려요. 동그랗게. 막 자르고 작업을 해야지. 이거 뭐 하나하나 어떻게 할 수가 없이. 이렇게 우선 줄여놓고 가볍게. 이렇게 줄여놓고 해야 돼. 이렇게.
훨씬 나아졌습니다. 이렇게. 여기, 얘는 어디 가지도 못하고, 봐, 이거 사마귀입니다. 사마귀. 아, 이거 사마귀 보이시나요? 사마귀. 가봐라. 사마귀. 자, 이 상태에서 이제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살살. 하단서부터. 이거를 어떤 식으로 해야 되겠냐면은, 요게 증명이 되는 것 같아요. 요게 증명이 되는 건데, 이 상태에서 한번 정리를 한번 슬슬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런 건 금방금방 새싹이 나와. 이거는 느릅나무는 그래서 그게 좋아요. 아무 그냥 막 잘라대도 싹이 잘 나와요. 여기저기서 막 나옵니다. 정신없이 나와요. 이렇게 막 잘라대야 돼. 이렇게. 이렇게. 아, 일단서부터, 여기서부터, 여기 목대 좀 보이게, 목대가 좀 시원하게 좀 보여야지. 시원하게 보여야 좋지. 너무 얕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여기서부터 치울 거예요. 여기도 자를 겁니다, 이거. 이렇게 다 자를 거예요. 이런 식으로 여기서부터 이렇게. 아, 정신이 식었어. 아, 이건 많이 좋아졌지? 이 상태. 여기서 또 잘라. 여기서부터 잘라야 돼. 시원하게. 이렇게. 요 단도. 그 다음에 1단, 2단 이렇게 됐죠? 네 가지가 이렇게 처진 거 이런 거 잘라줘요. 이렇게. 도장지 제일 많이 나오는 것이 이 느릅나무가 제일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도장지가 엄청 나옵니다, 이건. 도장지가 많이 나와요. 이것도 도장지예요, 도장지. 다 이거. 이것도 다 도장지입니다, 이거. 이거, 이런 거, 이렇게. 이게 다 도장지. 짤막하게 잘라야 돼요. 그래도 엄청 나와, 이것도. 이렇게.
이거 짤막하게 잘라도 새싹도 잘 나와. 이거 눈 감고 잘라도 이거는 잘 커요. 제일 쉬운 것이 이 나무를 많이 접하지 않은 양반들은 그런 분들은 요런 거, 요런 소재 구해서 하면은 재밌어요. 요런 소재가 좋다고 봐. 요런 거는 키우기가 좋아요. 이런 건 이것도 너무 길으니까 이만치 이렇게 잘라. 너무 길어. 이렇게 이런 거를, 요런 소재 하나 구하셔갖고 하면은 새싹 나오는 거 봐가면서 했으면은 재밌습니다. 이거 이렇게 간단하게 해줘야 돼. 여기도 이것도 한번 이쪽까지 좀 한번 살려볼까? 이쪽 갈면 살리면은 요거를, 요거 밑에 거, 요걸 자르고, 요것도 이렇게, 요것도 좀 키울 수 있어요. 요것도 이렇게 이런 식으로 키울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복잡한 거 잘라줘야 돼. 이렇게 복잡한 거. 아이고, 얘가 이제 갈대가 자꾸 줄어. 사마귀가 갈대가 줄습니다. 이제 이렇게 막 잘라줘야 돼. 이렇게. 아, 정신없이 컸어. 이게 정신없이 컸어요. 아이고, 이거 너무 길어. 이렇게 도장지, 이게 전부 도장지입니다. 이게 전부 도장지예요. 이렇게 간단하잖아. 이렇게 팍팍 잘라대면 간단합니다. 이렇게 얼마나 시원해. 이렇게 시원시원하게, 이렇게 시원시원하게 느릅나무 가지정리 쉬워요. 이렇게 요거 속까지는 잘라. 이렇게 쳐진 것들 이렇게. 자, 많이 좋아졌잖아요. 아까, 아이고, 아까 그 산발머리 정신없어. 그렇게 키우면은 요거는 이렇게 걸어주는 게 나을 것 같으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요거는 철사를, 가늘은 철사를 해서 한번 잡아볼게요. 가늘은 철사가 있나? 네, 여기 있네. 이거 하얀 거로 해서, 요게, 요거는 이렇게 감읍니다. 이렇게 감아서 살짝 이쪽으로 돌려볼게요. 살짝, 살짝만 이렇게 해서 유인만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유인. 이게 세게 감으면은 잡목은 흔적이 금방 안 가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주는 거예요. 살짝. 이런 식으로. 이쪽으로 와 있는 거를 요거를 이렇게 해주면은 이게 정면이니까 여기 허전하잖아요. 여기가. 이렇게 여기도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잘라줘. 여기 좀 길어도 될 것 같으네요. 여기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요걸 이렇게 해서 이렇게 살짝만, 이렇게 살짝만 틀어줘. 이렇게. 그리고 두 달만 있으면은 여기서 자리가 잡혀요. 그냥 요 가지를 살리는 거지, 이제. 이렇게. 그 가지를 살릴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 중복된 것들은 잘라야 돼. 너무, 여기가 높아요. 여기가 높으니까 짤막하게 키워야 좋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여기도 마찬가지야. 자꾸 밖에서부터 줄여나가야지 수폭이 줄지. 그렇지 않으면 무조건 길다고 그래갖고 안에서 자르면은 나무를 가지를 버릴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파고 들어가야 됩니다. 여기 너무 가지가 굵어졌네. 여기도. 여기를 이렇게 잘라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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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금방 없나요? 이건 금방 새싹이 여기저기서 뭐 엄청나. 여기는 겨울에 잘라가 여기를 과감하게 자른 자리네요. 여기 상처 치료를 한 자리예요. 여기가. 여기는 상처 치료를 했습니다. 여기 도장지 이것도 잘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것도 도장지요. 이거 보세요. 이렇게 보이나? 이렇게 이거 잘라야 돼. 이렇게 이렇게 잘라줍니다. 이렇게. 이것도 이렇게 잘라줘. 금방 없나. 이게 도장이 엄청, 엄청 빨라. 이게 이 자리가 여기가 너무 길어. 이것도 이렇게 키우면 안 되는데 여기가 가늘은 거로 키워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가 너무 이것도 잘라줘요. 이렇게. 여기도 너무 굵어요. 자, 이것도 자릅니다. 자, 차차로 잘라가며 가야 돼. 차차로 이렇게. 한꺼번에는 만들어지질 않아요. 그러니까 점점 키울 건 키우고 자를 건 잘라가면서 이렇게. 여기도 둘 중에 하나 잘못하면 고사가 될 수가 있어요. 여기서. 요것도 그래서 둘 중에 하나 키우는 거예요. 여기서. 둘 중에 하나 선택할 겁니다. 나중에 이거 둘 중에 하나 없애야 돼요.
이것이 없애든 이것이 없애든 둘 중에 하나 없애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보면은 여기서도 나중에 잔가지가, 가지가 싹 나와 또 여기서 가지가 나오면 이뻐요. 이것도 노랗게 연두색으로 해서 키면은 이쁩니다. 이렇게 됐으면은 요게 상이 되네. 요게 상이 되는 거, 요게 상이 될 것 같아요. 요게 상이 됩니다. 이런 것도 한 매디만 남겨놓고 잘라요. 이렇게. 여기 상. 이렇게 해놓고 다음에 또 손을 봐야지 한꺼번에 하면 안 돼요. 너무 욕심 부리면은 좋지 않아. 나무한테도 무리도 가고. 아, 야, 다 이거 도장지가 나오는 거 봐봐, 이거. 그냥 바글바글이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coughs> 나오는 대로 잘라주면 좋죠. 그런데 그렇게 할 시간이 없어요. 그렇게 할 시간이 없어서 그냥 한꺼번에 하는 거니까 이렇게 하면은 정리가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보세요. 많이 좋아졌잖아요. 아까보다. 얼마나 좋아졌어. 아, 여기 뿌리 좀 보세요. 뿌리 엄청 커. 아유, 완전히 구렁이가 아니야. 서리서리 엉켰어. 뿌리가 엄청 좋아. 자, 이렇게 해놓으면은 간단하게 됐습니다. 이 상태에서 얼마나 좋아. 간단하게. 아, 치료제는 또 발라주는 게 좋아요. 잡목은 수분 증발이 있어갖고 발라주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겨울에 여기 크게 상처 난 걸 여기 잘라줬더니 아물었잖아요. 여기 아물었어요. 이렇게. 자른 데는 이렇게 발라주는 게 좋아요. 이렇게. 이런 자리는 많이 아무런 자리입니다. 이런데. 이런 데 아물었어요. 이렇게. 이런 발라주는 게 좋아요. 수분 증발을 막기도 하고 상처 치료도 되고 그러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그냥 둬도 상관은 없어. 그런데 이런 데 하면 물 들어가고 그러면 좋지 않잖아요. 물 들어가고 그러면은 좋지가 않습니다. 이게. 그래도 발라줘. 이렇게. 발라주는 게 좋아요. 이렇게. 이거 오래 씁니다. 이거 오래 쓰는 것 같아. 아, 이렇게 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